지금 마이산에 올랐어요. 마이산에 그 청실 배나무를 보러 왔는데, 그 보기 전에 앞에 소나무가 아주 잘생겼어요. 그래서 소나무 하나 보고 몇 시를 보겠어요. 이 소나무도 수령이 뭐 거의 한 250년, 300년은 됐겠어요. 그 높이가 한 10m 정도 되겠고, 밑자리가 둘레가 한 그 2m 정도 되겠어요. 둘레가. 근데 이 나무는 그 피부가 아주 좋아요. 껍질이. 그래서 이것도 뭐 구갑피의 일종이죠. 근데 그렇게 두껍진 않네요. 근데 춘향목 같은 그런 경우는 좀 붉으면서도 밝은 그 연한 붉은색, 황색에 가까운 그런 붉은색인데, 이거는 아주 진 연두색 같이 그러한 붉은 빛이에요. 저 위에 올라가서 그 빛이 한 거의 8m 정도 올라가지고 거의 둘로 갈라졌는데 아주 잘생겼어요. 위에도, 위에 저 위에 갈라서 머리 앉은 거 보세요. 머리 앉음새. 이것이 뭐 수형 자체가 특이하게 생겼어요. 이 사찰을 위에서 싹 이렇게 덮어주는 그러한 그 보호해주는, 또 어떤 면에서는 손으로 이렇게 양팔을 딱 벌려서 어떠한 신앙적인 무엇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이 소나무가. 아주 재미있는 소나무예요. 이 소나무도 보수로 충분한 그런 소나무네요. 그리고 뒤에는 마이산의 그 올라 보니까 마이산이 저 밑에서 볼 땐 흙으로 된 것도 같고 바위도 같고 그러더니 올라 보니까 자갈하고 세면하고 섞어서 꼭 레미콘에서 들어 부은 것 같아요. 그거를 아주 이렇게 레미콘으로 부어서는 이렇게 뾰족하게 될 수가 없죠. 근데 그렇게 쌓아 올린 것 같아요. 이쪽 봉우리, 이쪽 봉우리, 지금 양봉우리 그 사이에 제가 있는데요. 아주 특이하네요. 자갈이 들었어요, 속이가. 그리고 세면, 완전히 세면하고 자갈하고 섞어서 쌓은 것 같아요. 이건 전 여태까지 마이산 그 봉우리가 큰 바위가 그렇게 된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올라보니까 큰 바위가 아니에요. 특이하네요. 아, 이 소나무도 좋았어요. 이 소나무 잘생겼고요. 다음에 예, 이 청실 배나무. 이 배나무는 그 일반 돌배의 변종이죠. 이건 변종이에요. 일반 돌배하고 완전히 또 틀리죠. 이것은 태조 이성계가 여기 와서 기도를 하고, 그러고 기념으로다가 여기다가 씨를 심었다는데, 씨를 심었는지 뭐 열매 묘목을 심었는지 어쨌든 이성계가 그 심었대요. 근데 아주 특이한 배나무예요. 굵기도 엄청 굵고, 이게 뭐 거의 700년 된 그 나무인데, 근데 대개 과목은 과수원에서 전지를 많이 하죠. 그렇게 전지해서 과일을 우리가 수확하는데, 이 나무는 전지 않고도 자연 그대로 아주 잘 열고 있어요. 또 꽃이 뭐 엄청 많이 맺었어요. 이거 다 펴서 열면 엄청나겠어요. 그래서 여기에는 뭐 650년 됐다고 그러는데, 이 줄기가 이것도 밑에는 밑자리는 아주 잘생겼어요. 잘 앉았어요. 뿌리가. 두 알음 되겠고, 네 줄기가 중간에서 두 줄기가 붙었어요.